네.
여기랑 여긴 다 1,000원.
이것도 귀여운데? 이거 1,000원. 이것도 한번 볼까? 완전 잡동사니잖아 이거. 우와. 귀여워. 여름 가방도 1,000원이래.
지난번에 소개해드린 빈티지 가득한 풍물시장 2탄을 준비했습니다.
나 이거 좋아하는데. 캐돌 근육맨. 이렇게 옛날 선풍기들도 있어요. 거북이도 있어요. 아, 너무 귀엽다 얘네들. 저 선풍기도 너무 귀엽다. 여러분 이 선풍기 너무 귀엽죠? 그릇도 진짜 귀여운데? 옛날 그릇. 와우. 나 좋아.
귀엽지?
응. 이거 교티님 스타일인데요? 사장님 여기 있는 거 얼마예요? 8,000원씩이래요. 내려놔버리네. 아, 이것도 이쁘다. 이런 가구도 이쁘고. 색감이 너무 이쁘다. 아, 이것도 이쁘다.
예쁘다.
짜잔. 나 이거 사고 싶어. 키티도 있어요. 아, 저 컴퓨터 진짜 옛날 거. 천사소녀 네티. 아, 프로캔도 있어. 와, 나 이거 사고 싶다. 이거 파는 건가? 이렇게 짠 거 통은 얼마예요?
이거는 12만 원이고요.
풍물시장 2층에도 옛날 물건이 가득한 곳들이 많았고 근현대사로 꾸며놓은 포토존들이 있어서 데이트 가기 너무 추천드려요.
여기 수박 하트도 1,500원이고요. 오뎅도 500원밖에 안 해요.